여기 한라산 국립공원 성판악 코스 입구고요. 현재 시각은 7시 20분. 워밍업 차원에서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와, 나무가 너무 많어. 공부해야 돼, 나무가. 그래도 최소한 오늘 굴거리 나무 하나는 건져가겠어요. 그죠?
네, 그 굴거리 나무하고 처음 들어보는 나무였어요. 사람주.
사람주 나무 대극과에
비슷하게 생겼는데 새끼만 작은.
개서나무도 되게 많네. 지금 이런 것들이 다 개서나무. 이건 떼죽. 좋다. 여기 층층나무도 있고. 이런 거는 천남성. 독성이 있어서 사약으로 옛날에 썼다는.
원래 꽝꽝나무가 이렇게 작아요?
그러게요. 아, 다 지금 바닥에 있는 것들이 꽝꽝나무였구나. 수목원에서 맨날 동글동글 향나무처럼 심은 거만 봐가지고 향나무처럼. 아우, 삼나무에 왔네.
네. 느낌이 또 달라지네.
저 나무였던 것 같아. 저 옛날에 눈 왔을 때 <laughs> 저희 밑에 들어가서 <laughs> 사진 찍었던.
여기 눈 올 때 진짜 좋은데. 겨울에 오면 진짜 좋아.
삼나무였구나. 그때 난 무슨 나무인지 몰랐었는데.
무시무시한 계단이다.
1400. 한 절반 넘게 올라왔네요. 고도만 따지면은.
네.
음나무다.
나도 그거 믿고 올라가고 있어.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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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건 마가목이네. 아니네, 이것도 팥배네. 옆에가 마가목.
옛날 가시 없네.
뭐야, 저기 진달래밭 아니야?
맞아요.
그니까 12.
원래 라면 냄새가 나야 되는데.
<laughs>
여기서부터 원래 라면 냄새.
저기다, 저기 지붕 보인다. 어디? 아, 저기 100%다. 저거 아니면 나 진짜 집 간다. 누나, 누나. 나 머리 좀 묶어줘. 올라가, 올라가. 아니, 여기서 나 쉬어.
원조 구상나무. 옛날 수목원이랑 조경으로만 보다가.
아, 향 진짜 좋아. 아, 향 진짜 좋다. 진이 나오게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 이 전나무 담금주에서 맡았던 그 냄새.
그러니까. <laughs>
드디어 구상나무 고사목들. 오, 저 위에.
군락이 나오고. 저 아마 올라가면 왼쪽 한쪽 우리가 전체 다일 거예요, 이쪽. 와. 뒤에 오래간만에 보죠. <laughs>
드디어 1700m 가까이 올라왔더니 주목에 빨간 종피가 달린 씨앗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나오네, 나와.